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빠숑 채널을 보고 뉴욕에 있는 빈티지 애호가들이 만든 브랜드 Simple Retro에서 옷을 열 벌이나 보내주셨어요. French chic, 또 할머니 옷장에서 꺼낸 것 같은 lovely한 빈티지, 단정한 소녀 스타일 원피스까지 올해도 레트로 빈티지의 유행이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second hand 옷은 좀 찝찝하고 새 옷으로 daily look으로 활용 가능한 빈티지 옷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끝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하나하나 다 고른 옷으로 솔직 리뷰한다는 조건으로 언박싱 찍는 거니까 지금부터 택배 한번 뜯어볼게요. 아만다 코튼 셔츠. 가까이 보시면 진주랑 레이스가 다한 너무 화려하고 우아한 셔츠예요. 저는 이 사이트 들어갔을 때 처음 보고 제일 반한 옷이 바로 이 셔츠였어요. 보통 편하고 싶은 나랑 근사하게 보이고 싶은 나랑 싸우다가 그냥 항상 편한 보통의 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건 그런 갈등 없이 둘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셔츠죠. 뒷부분도 레이스로 되어 있고요. 면은 이 정도의 살색 속옷 입으면 괜찮은 정도? 헐, 이거 너무 예뻐요. <laughs> 여기 목 있는 부분이 조금 올라와서 어, 보온성 있어서 저는 좋은데 이게 답답하신 분들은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저는 이 옷 너무 예뻐요. 와, 정장 느낌인데요? 소매가 긴 타입은 아닌데 이 정도 기장, 단추가 진주. 아주 레이스가 너무 화려해서 이거 과해. <laughs> 진주 귀걸이 하면은 될 것 같고 액세서리 안 해도 되는 너무 멋진 옷입니다. 여기에 스커트랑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 저는 조금 더 보이시하게 좀 통 넓은 바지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유에스 only라 아마 미국에 있는 분들만 구매 가능하실 거예요. 아, 근데 다른 옷들은 한국에서 입을 수 있는 옷들 되게 많거든요. 봄에 입을 만한 자켓 하나 골라봤는데요. 폴리 소재의 자켓이에요. 제가 지금 한번 입어볼게요. 제가 고른 사이즈는 medium인데 medium도 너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약간 오버사이즈긴 하네요. 보통 저는 오육육 입기 때문에 한 medium 정도 고르면 크지 않을까 했는데 더 오버사이즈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 더 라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요. 어깨뽕이 들어있고요. 또 여기 소매 있는 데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슬릿이 이렇게 딱 잡혀 있죠. 그래서 이게 저렴한 브랜드가 아니에요. 옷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이게 폴리 소재라 주름이 하나도 안 가네요. 어, 지금 이거 보니까 너무 예쁘다. 색깔이 주황 노란기가 들어가 있는 황토색이라 약간 봄 웜 톤이신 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팬츠. 뭐 꼭 수트로 입는 것보다 여기다 청바지 매치하고 여기다 블라우스 같이 하면 여러 가지로 후뚜루 마뚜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선택을 했거든요. 찰랑찰랑 거리, 거리는 시원한 소재라 지금부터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통이 되게 넓어서 편하고요. 출근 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바느질도 얌전하게 되어 있고요. 폴리라 뭐 이렇게 주름 걱정 많이 안 해도 되는, 특히 집콕으로 좀 살 많이 찌신 분들도 정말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팬츠예요. 저는 사이즈 좀 육십육으로 입는데도 미디움이 넉넉했어요. 통이 좀 넓고 기장이 길다는 점. 백칠십 미만이신 분들은 기장을 좀 수선을 하던가 하이힐을 신어야 되는 그런 기장의 팬츠예요. 로레인 드레스, 롱 드레스를 골라봤는데요. 거기 홈페이지 한번 가보세요. 그 모델이 너무 예뻐. 그래서 분위기가 날까 좀 걱정하면서 이거 골라봤는데요. 아, 이렇게 펀칭으로 다 뚫려 있고요. 저는 사이즈 미디움으로 골랐는데 봄 피크닉 느낌도 나는 그린 컬러의 드레스예요. 뒤에도 이렇게 싸게 단추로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얌전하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지퍼 열리고 닫히고. 근데 약간 작은데요. 소매 있는 부분이 고무줄로 되어 있지만 불편하지 않고 이렇게 패턴이 약간 보이는 정도? 여기다가 두께가 좀 있는 가디건인데요. 두 개 같이 입으면 음, 역시 예뻤어. 지금 요 자켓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Ally Handmade 니트. 와, 너무 너무 예쁘다. 아, 근데 가디건이 생각보다 톡톡한데요? 따뜻한 좀 두께가 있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수놓은 거 보세요. 프랑스 자수 같은 느낌의 입체적인 자수예요. 좀 고급스러운지 퀄리티를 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저는 이거 S로 골라봤는데, 어, 이거 단추 봐. 그 육십 년대를 재현한 복고풍의 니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굉장히 하나하나 로맨틱하게 짜임을 넣어놨죠? 약간 유럽 빈티지? 어, 이 니트에 셔츠, 화이트 셔츠랑 또 버뮤다 팬츠 같이 매치해도 굉장히 예쁘겠죠? 이번엔 좀 섹시한 옷을 골라봤는데요. Simple Retro에서 되게 고가에 속하는 옷인데요. 실크 백 퍼센트의 소재감 짱인 슬립 드레스를, 우와, 저렴한 거랑 제일 차이가 나는 게 이 끝단. 끝단이 울지 않고 박음질이 얼마나 촘촘히 잘 되어 있느냐에 따라 이 슬립 드레스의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슬립 드레스 입어봤어요. 이건 와, 생각보다 굉장히 드레시하죠. 몸매가 너무 드러나가지고 드레스가 너무 섹시해서 안 맞을까도 싶은데 이렇게 이 정도 같이 주신 이렇게 끈 같은 거 목에다 좀 걸면 끈으로 묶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내리거나 아예 안 쓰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가디건은 러블리하고
시원하고 촉감은 진짜 좋다. 실크 슬립 드레스예요. 굉장히 소재 좋은 고가의 실크 드레스로 여러분께 선물할 테니까 어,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써주시고요. 제 인스타 오셔서 유튜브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섹시한 옷 좋아하시는 분들, 조금 날씬하고 마르신 분들께 추천해요. 이게 미디움인데 약간 통이 넓진 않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그래서 밑에 사이즈를 적어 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고 이벤트 신청해 주시면 돼요. 요즘 여러분 봄인데 되게 추운 거 아세요? 꽃샘추위. 어제 강의 갔다가 너무 추워서 덜덜덜덜 떨었는데요. 할머니 옷장에 그 따뜻한 러블리한 느낌이 나는 에이미 스웨터. 요즘 이런 스웨터 생각보다 구하기 어렵잖아요. 이렇게 패턴도 많이 들어가 있고 음, 너무 짧지도 않고 또 펀칭도 되어 있고 이런 디테일도 예쁜 가벼운 스웨터가 많이 없는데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죠? 정말 레트로 빈티지 맛집에서 만든 스웨터라 정말 다르네요. <laughs> 이거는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원피스랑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봄엔 또 원피스가 입고 싶어요. 이런 꽃무늬. <laughs> 하얀색도 있었고 레드도 있었는데 이 레드가 겨울에는 여기에 목폴라랑 같이 매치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기장이 짧은 게 있었는데 맥시 기장으로 골라봤어요. 이렇게 끈이 있고요. 이것도 폴리 소재의 검정색 안감이 있어요. 보시면 진짜 육십 년대를 재현한 복고풍 레트로예요. 앞에 보시면 싸게 단추로 여기 쪼로로 헉, 여기 끝까지야. 오, 아, 끝은 아니고 중간까지. 그 다음에 여기 슬릿으로 뚫-, 불편하지 않게 슬릿으로 뚫려 있고요. 요즘 같은 때에 원피스를 미디 기장으로 입으면 맨다리 해야 될지 뭐 스타킹 신기도 그렇고 뭐 그래서 아예 긴 기장으로 맥시 기장으로 골라봤어요. 이것보다 저 머리 더 짧아서 이렇게 꼬불꼬불해서 같이 입으면 프렌치시크 느낌이 나지 않을까 <laughs> 이런 바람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우터를 하나 골랐는데요. 봄에는 또 쌀쌀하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카키색 트렌치코트를 골라봤어요. 이거 그렇게 길지 않은 하프 기장이에요.
엉덩이 살짝 덮는 그런 기장이고요. 이 뒷부분이 밀리터리 느낌으로 이렇게 시크하죠. 어깨도 완장 느낌으로 뽕도 있어요, 심지어. 그래서 파워 숄더까지는 아니더라도 오버사이즈 느낌이 나는 트렌치코트예요. 팬츠보다 이 트렌치 자체가 manish해서 원피스를 입으면 더 예쁜 옷이에요. 항상 저는 긴 트렌치를 입었었는데 자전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저 요즘에 학교 끝나고 <laughs> 자전거 타고 돌아오거든요. 좀 출근 룩이면서도 좀 짧은 옷을 선호하게 돼서 어, 트렌치 코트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열 번째 옷인데요. 제가 이거 하나하나 고르려고 진짜 고민했는데 이 옷은 꼭 골라야 되겠더라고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와우! 피비 튤립 블라우스. 살구색 조금 섞인 핑크. 굉장히 큰 플라워 패턴이고요. 이 카라 보세요. 이 카라가 넓은 게 그러면서 약간 주름도 있죠. 블라우스를 입으니까 좀 빈티지 느낌이 나죠. 지금 레트로 느낌 많이 난다. 그쵸? 이 소매 부분은 단추가 이렇게 두꺼워서 풀었다 닫았다 하기 쉽고요. 여기에 심플 레트로 같이 산 팬츠 입었는데 저는 조금 더 짙은 컬러의 팬츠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더 복고풍이죠. 바지까지 레트로라 더 복고풍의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경성 스타일, 뭐 옛날 유럽 느낌도 좀 나죠. 머리 기신 분들은 카라가 예뻐도 강조가 안 되잖아요. 저처럼 숏컷인 분들 카라 예쁜 옷들 봄 트렌드 마음껏 누리시기 바래요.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심플 레트로에서 보내주신 옷들 열 벌을 같이 언박싱 해봤는데요. 가격대가 아주 초저가는 아니지만 중저가고 지금 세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패스트 패션 말고 다른 브랜드 옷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브랜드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simple retro 한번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